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워질 때 필요한 가위는 무엇일까요? 어, 보통 슬라이싱 가위나 티닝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귀차니즘이 조금 있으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나온 게 바로 미하스 멀티 가위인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반 메인 가위랑 멀티 가위의 차이점은요, 일단은 이 바닥날과 동날이 일반 가위보다는 슬라이싱에 가깝게 살짝 날이 굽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일반 가위 날을 세울 때는 여기 날각도 보이세요? 거의 일자로 뻗어 있어서 이런 거는 한번 쭉 자르면 앞쪽까지 힘있게 쫙 잘리는 거거든요. 멀티 가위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서부터 섹션을 잡고 들어가면 이 휘어져 있는 부분부터 밀리다가 앞쪽에서 스르륵 잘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슬라이싱 가위를 안 쓰시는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가 앞머리나 이런 데 잠깐 이렇게 슬라이싱 하려고 할 때 모발이 드드드드드드 하잖아요. 모발 각도가 텐션을 주지 않고 블런트 각도로 잘랐기 때문에 각도가 맞지 않아서 모발이 드드드드 하면서 대각으로 잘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 멀티 가위는 어쩔까요? 여기가 휘어져 있으니까 그럴 부분에서는 슬라이싱을 했을 때 확실히 메인 가위보다는 부드럽죠. 그리고 슬라이싱 할 때는 왜 날카롭다고 말씀드리냐면, 이 가위 전에도 제가 컨텐츠를 하면서 많이 보여드리고 현재 굉장히 인기 있는 슬라이싱 가위인데요. 보실까요? 요 폭이, 날 폭이 굉장히 넓고 많이 휘어져 있어요. 자, 볼게요. 얘는 블런트 날등의 날 넓이에 날선이 얘보다는 적게 들어가고 일반 메인 가위보다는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애매하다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근데 이 가위를 잘 쓰면요 정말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가위를 커트 바빠 죽겠는데 계속 이렇게 바꿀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가위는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제가 사실 비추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내가 멀티 가위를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이고 그런 테크닉을 배웠고 그런 가위에 대해서 내가 해박하신 분들이라면 아, 멀티 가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자, 커트 느낌 한번 봐볼게요.
맨 아래쪽이 메인 블런트 일자날, 가운데 이 번 멀티 가위날, 세 번째 슬라이싱 날의 각도. 실제로 봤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 날선이 이렇게 일자로 뻗은 정확하게 정석 메인 가위입니다. 멀티 가위 보시면 안쪽에서 이렇게 솟았다가 앞쪽으로 굴려지죠? 이것 때문에 안쪽에서는 밀리고 앞쪽에서 스르륵 잘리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 슬라이싱 가위는 굉장히 많이 둥그렇게 돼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슬라이싱 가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 넓이도 굉장히 넓고요. 날선도 굉장히 많이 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세 자루를 커트 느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일자로 뻗은 블런트 날, 네, 한 방에 일자로 쭉 잘려주죠. 오늘의 메인 멀티 가위 잘리는 느낌 볼게요. 네, 보이셨어요? 앞쪽에서 싹 밀어주는 거. 자, 다시 안쪽에서 밀려져서 앞쪽까지 잘리는 스타일. 이게 블런트랑 멀티 가위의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대개 슬라이싱 가위는 볼게요.
자, 이렇게 되죠.
일반 메인 가위로 잘랐을 때는 이렇게 한 번에 잘릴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멀티 가위로 잘랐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밀리기거든요. 중간까지밖에 안 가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해줘야 됩니다. 대신에 멀티 가위의 장점은 이렇게 depointing 했을 때 선이 훨씬 더 예쁘게 나옵니다.
일 번 메인 가위로 슬라이싱 쳤을 때 네, 완전 다 잘라버리죠. 이 번 멀티 가위로 슬라이싱 했을 때 확실히 덜 잘려나가죠. 자, 일반적인 슬라이싱 가위로 슬라이싱 했을 때는 여기서 진짜 아무리 긁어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세 번, 네 번이나 긁었는데 이렇게 소량밖에 안 빠집니다.
네, 보셨죠? 확실히 슬라이싱 가위보다는 얘가 날카롭게 떠지고 메인 가위보다는 블런트 가위질이 살짝은 밀리죠. 정리해서 말하자면 첫 번째로 메인 가위와 멀티 가위의 차이점은요, 날선이 일자로 뻗었기 때문에 섹션을 잡고 우리가 블런트질을 했을 때 한 방에 쭉 잘린다는 거. 하지만 멀티 가위는 대신에 두 번, 세 번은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앞쪽에서 날이 굴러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두 번째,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슬라이싱 가위와 멀티 가위의 차이점을 봤을 때는요, 슬라이싱은 막 긁어도 솔직히 날이 많이 죽어 있어서 부드럽잖아요. 대신에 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예리하고 더 많이 잘려나가니까 생각해서 가위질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멀티 가위와 메인 가위를 비교했을 때 우리가 트레이에서 한 자루만 꺼내서 처음부터 끝까지 끝내고 싶으면 이 멀티 가위 적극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내가 메인 가위질과 슬라이싱을 나눠서 기법마다 사용하고 싶다면 당연히 이렇게 분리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가위의 선택은 결국 본인이 하는 거거든요. 가위 아저씨가 여기 와가지고 어 선생님 멀티 가위가 없으신데요? 이러고 계속 꼬인다면 그것도 생각은 해봐야 되지만은 아, 글쎄요, 내 성향을 먼저 파악하는 게 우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가위가 궁금하시고 잡아보고 싶고 멀티 가위가 실제로 뭔지 딥하게 한번 만나보고 싶다면 저 인스타 디엠 연락 한번 주시고 미팅 상담 만나게 되면 솔직하고 성실하게 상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멀티 가위를 쓰실 겁니까? 메인 가위와 슬라이싱 가위를 같이 쓰실 겁니까?
우리 아빠 착해요가 가위 많이 사주세요.
<laughs>